근본 제백구십칠 회 오산시의회 임시회의 본 의원이 발의한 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근본 제백구십칠 회 오산시의회 임시회에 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제출하게 된 것은 시정 운영에 대한 질문과 이에 대한 집행부의 답변을 통하여 시정을 심도 있게 살펴보고 불합리하거나 부진한 시책 및 사업에 대하여서는 주민을 대표하는 의회의 의사를 시정에 반영함으로써 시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 발전을 도모하고자 하는 것으로 지방자치법 제사십이 조 제이 항 및 오산시의회 회의규칙 제육십육 조 규정에 의하여 오는 십일월 팔일 오전 십일 시에 개의 예정인 이 차 본회의에 시장을 비롯한 부시장, 국장, 부서장 등 관계 공무원의 출석을 요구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본 의원이 발의한 시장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